안녕하세요. 저는 Mrs. Yolo입니다. 먼저 저의 채널 구독자가 100명을 훌쩍 넘게 되었습니다. 많은 숫자는 아니지만 저는 진심으로 한 분이라도 저의 진심을 듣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다면 그것으로 정말 행복합니다. 감사를 드리고요. 이번 영상은 2021년이 되었는데요. 지긋지긋한 팬데믹을 지나면서 그래도 제가 건진 세 가지의 기회, 선물, 그것에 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나눌 이야기는 지긋지긋한 팬데믹을 지나면서 그래도 제가 건진 세 가지의 긍정적인 변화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는 대학원 졸업인데요. 제가 팬데믹 초반에 마지막 봄학기 capstone project 그리고 final paper를 남겨두고 있었는데요. 그때는 좀 지겹기도 하고 해서 좀 break time을 가지고 여름에 다시 이제 마지막을 여름에 좀 한가할 때 마지막을 끝내고 졸업을 해야겠다 이런 마음을 초반에 먹고 있었는데, 이 팬데믹이 오면서 이제 병원들 건물들을 좀 폐쇄를 한다 이런 소문들이 돌면서 제가 정말 빠르게 마지막 프로젝트를 정말 열심히 하고 마지막 paper도 정말 열심히 써서 코로나로 제가 재택근무를 시작하기 바로 직전에 정말 1, 2주 직전에 마무리를 해서 졸업을 할 수가, 만약에 제가 서두르지 않았다면 아마 1, 2년 정도는 미뤄졌을 테고, 어쩌면 또 1, 2년이 미뤄지다 보면 또 졸업을 못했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디지털 세상에 정말 익숙해지고 능숙해져 버린 그런 기회였는데요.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유튜브 채널을 시작을 하게 되었고, 또 유튜브를 하다 보면 컨텐츠를 마련을 하려면 이것저것 또 리서치도 해야 되고, 아무리 제가 겪은 일이라도 또 정리를 하려면 스크립트를 쓰려면 또 다시 공부를 해야 하고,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정말 저 자신도 많이 성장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 editing 하는 거나 그리고 파워포인트 이런 것들, 심지어는 애니메이션까지 한번 공부를 하게 된 그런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그 전에는 제가 페이스북으로 아는 친구들과만 소통을 하고 있었는데 유튜브를 하면서 인스타그램도 알게 되고 또 여행 관련 계정을 오픈을 해서 정말 좋은 커뮤니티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행을 좋아하는 분들과 이렇게 커뮤니티를 잘 형성을 하고 또 잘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꽤 재미가.
세 번째는 제가 정말 독서광이 되었는데요. 저는 사실 제 전공 분야 아니면 책을 잘 읽지 않는 편이었는데 이 피트니스 센터가 문을 닫으면서 바깥에 거리를 걷는 것이 좀 일상화가 되었고, 처음에는 좀 음악을 들으면서 걷기 시작했는데 그 다음에는 이제 어러블을 통해서 오디오북들을 접하게 되고 한 5, 6개월 전부터는 오디오북을 한 달에 2권 정도는 끝을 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독서를 하다 보니까 또 이런 책에 관련된 영상을 좀 만들어 봐야겠다 이런 생각도 요즘에 들고 있고 정말 좋은 취미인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좀 살다 보면 안 좋은 일들은 반드시 우리에게 오게 되는데요. 그 상황을 우리의 선택을 통해서 정말 더 안 좋게 만들 수도 있고 어쩌면 조금은 더 성장하는 기회로 만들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이 작년을 한번 잘 되돌아보시고 나쁜 일도 있었지만 그 중에 좀 자기가 성장한 것들 그리고 좋은 일들 그런 것들 좀 정리해 보시고 또 올해를 잘 살기 위한 또 계획을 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소소하지만 제가 2021년을 의 계획을 하고 있는 것들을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시고요. 다음번에 꼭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